우리가 애쓴 만큼 소득이 있어야지. 이 사람들은 사람들한테 잘하고도 대우는 못 받아.
맞아요. 아, 내가 잘해주고도.
어, 어, 대우, 대우 받는 게, 그리고 내 마음은 참 안 그래.
아, 아, 음,
근데 괜히 어, 사람들이 나를 조금 차갑게도 볼 수 있고, 어?
음.
음, 조금, 아무튼, 네, 안녕하세요. 우빈도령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우리 뱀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뱀띠분들은 지금까지 좀 어떠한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많았을지 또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뱀띠들은 똑똑하죠.
음,
똑똑한데, 똑똑한 만큼 자기가 정말 열심히 살았을 거예요.
음, 음,
똑똑하게. 응? 슬기와 지혜를 짜내면서 그렇게 살았을 텐데, 이 사람들은 재승박덕이야. 쉽게 말하면 재주가 내가 머리 좋고 능력이 있, 있, 있지만 열심히 해도 덕이 부족하다 이거야.
음, 음. 아,
그러니까 어쩔 때는 굉장히 남들보다 배는 열심히 해도 애쓴 만큼 소득이 없는 거지.
결과가 안 따라. 아,
응. 그리고 이분들 정말 어, 근데 이분들이 냉정한 면도 참 많아요.
음, 음, 그러네요.
어, 사리 판단 예리하고 냉정한 면도 참 많으신 분들이거든요.
음,
그런데 결정적일 때, 결정적일 때 이제 중이 그래서 제 머리 못 깎는데 결정적일 때 마음들이 약해져.
음, 음.
어, 강하게 나가야 되는데 마음들이 약해져.
아, 네.
음.
아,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 뱀띠 같은 경우에 살아온 거 보면 음, 참 열심히들 그렇게 어, 슬기와 지혜를 모아서 정말 열심히들 사는데도 어?
음,
보면은 되게, 그리고 우리가 애쓴 만큼 소득이 있어야지.
음,
이 사람들은 사람들한테 잘하고도 대우는 못 받아.
맞아요. 아, 내가 잘해주고도.
어, 어, 대우, 대우 받는 게, 그리고 내 마음은 참 안 그래.
아, 아, 음,
근데 괜히 어, 사람들이 나를 조금 차갑게도 볼 수 있고, 어?
음,
음, 조금, 아무튼, 왜 우리가 인생 살면서 보너스도 좀 있어야 되잖아.
네.
보너스도 있어야 되는데, 이 뱀띠 분들은 불로소득이 없어.
아,
애쓴 만큼 노력해도 덜 걷어들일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참 사는데 열심히들 사신 분들이에요, 이분들이.
음.
음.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인간관계에서는 좀 어떻게 인간관계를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나요?
인간관계는 조금, 어, 좀 자기 하, 마음 먹은 거와 비춰지는 게 틀릴 수가 있지.
음.
응?
아, 그럼, 그럼 괜한 오해를 좀 많이 받겠네. 난 그런 의도로 말한 게 아닌데 괜히 뒤에서 막 다르게 와전돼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 그렇고, 이제 이런 사람들은 그냥 그럼으로써 더 자기 자신을 가둔단 말이야. 어?
아,
말하면 손해볼 것 같고, 구설시비 될 것 같고.
상처받으니까.
근데 그럴 필요 없어요.
음, 그냥 하고 싶은 말 해야 암, 암 안 걸려.
맞죠.
어, 하고 싶은 말 하고 사셔도 된다.
음.
어, 대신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 자아가 굉장히 강할 수 있어.
음.
자아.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 상대방에 대한 배려, 어, 인신전심이라고, 어, 상대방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거.
음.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보면 천성이라는 게 있고 다 있지만 그래도 뱀띠 같은 경우에 조금은 냉정하게 보일 수 있으니까 더 푸근하게 감싸 안는 게 인간관계에선 좋다.
음. 음.
어, 살아오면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하루도 쉬지 않고 열심히 사셨을 거예요.
음. 음.
그런데 그거에 대한 보상은 막판이라도 받을 수 있어요.
아, 말년엔 그래도 괜찮으신 분들 좀 있나 보네요.
어, 말년에 괜찮아요.
오, 다행이네.
예. 그러니까 막 불로소득은 없지만, 음, 그렇다고 어, 내 기본적인 음, 지혜와 슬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밑바닥까지는 가지 않아요.
음. 음. 음.
음, 예.
아, 좋네요.
그리고 올해 특히 뱀띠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올해는 정말 구설시비를 조심해야 될 게, 어, 내가 마음 안에 먹는 내가 한 게 이제 지나온 세월 한 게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네.
그게 올해는 다 드러날 수가 있어. <laughs> 어?
음.
어. 그렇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 올해는 루머나, 음, 루머나 스캔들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음. 아, 좀 바람기가 있나요, 저희분들?
아니, 바람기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을 바람기보다도 정말 외롭고 쓸쓸해서 한 명 만나는데 그 한 명이 탈이 날 수가 있어.
아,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네. 아.
이 삼십 년 수절하고 살다가 한 명을 만나도 올해는 어, 드러날 수가 있다 이거야. 음, 그러니까 올해 그것만 넘어가고, 올해 이분들 같은 경우에 어, 금전운이 다시 그래도 조금 돌아올 수 있는, 음, 왜냐면 여태까지 이분들 힘들었어.
음. 음.
어, 근데 이제 작년부터 숨통 튀어서 올해는 그래도 뿌린데, 뿌린 게 조금은 들어와야지 살지.
음. 음. 음.
숨통이 트이지.
맞습니다.
아유, 지금 한참, 음, 한참 힘든 시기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 올해는 용기를 갖고 희망을 가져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아, 그래도 금전의 흐름은 좀 괜찮게 흐르나 보네요.
예. 괜찮아요, 올해는.
어.
음.
그럼 이분들 선생님, 어, 내가 올 한해 좀 준비하고 있던 게 있다 하면 시도를 해봐도 괜찮은 건가요?
시도를 어차피 해봐야 할 거예요.
음.
어차피 올해는 이 사람들은 움직이는 운이 있어요.
음.
어. 그렇게 하고 내가 뭔가 시작을 할 적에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 준비 기간이 <laughs> 많아.
음. 아, 되게 꼼꼼하신 스타일이구나.
예, 돌다리도 두들겨 가야 했는데 고까지 해야 되는데 돌다리를 두들, 하도 두들기니까 돌다리가 무너질 수도 있어. 실기, 기회와 찬스를 놓칠 수도 있으니까, 어, 그럴 때는, 음,
음.
밀고 나가는 게.
그럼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앉아있다고 감 떨어지나.
음. <laughs>
어. 아니 서울 가고 싶으면은 케이티엑스 타야지.
음, 음, 맞습니다.
예, 집에 있으면 뭐 서울 누가 데려다 주나.
예.
<laughs> 어.
그러니까 내가 올 한해 조금 뭐 계획한 게 있다면은 너무 겁내하지 마시고 그냥 추진력 이렇게 딱 밀고 나가면은.
자신감, 그러니까 이게 타이밍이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쵸.
어. 생각은 짧게, 행동은 빨리.
음, 아, 그렇게 딱 가져가라. 오케이.
네.
그럼 우리 뱀띠분들 이 영상 보고 많은 또 위로도 얻었을 것 같고 용기도 얻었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우리 뱀띠분들한테 한 말씀 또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뱀띠가 올해 정말, 어, 해운적으로 이 영상 보신 분들이 그럴 수 있어.
음.
다 힘든데 어떻게 나만 좋겠느냐.
음.
그거는 그래도 희망을 가지시를 해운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우리 뱀띠 분들은 올해 루머나 스캔들만 조심하시며, 응?
음. 음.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 냉철한 이성이 있기 때문에, 어, 대신에 생각은 짧게, 행동은 빨리, 응, 어, 올해는 그런 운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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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항상 사고는 깊게 하고, 어, 행동은, 음, 빨리 해야 되지만 올해는 까딱 잘못하다가는, 음, 실기, 좋은 기회와 찬스를 놓칠 수 있는 해니까 마음 먹었으면 밀어붙이는 것도 있어야 돼.
음. 음. 아, 오케이. 그리고 오늘 아무래도 말씀하신 게 정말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예. 네.
그럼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정확히 이런 걸 내가 준비하고 있는데 이게 몇 월 달에 하면 좋은지 그런 것도 점사해 보면 나오나요?
그, 예, 저기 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달이, 음, 좋은 달이, 어, 구, 저 칠월 달, 칠월 달, 예, 예, 예.
어, 네. 음. 음력 기준이죠, 다. 네.
음력 칠, 팔월이 좋아요. 예, 찬바람 불 적에 해.
음.
예, 여름에 타, 여름에, 어, 지금부터 마음 먹고 있다면, 어, 찬바람 불 적에 무조건 시작하시는 게 좋겠다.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말씀, 이렇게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니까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본인의 생년월일 다 넣어서 보면은 훨씬 더 정확하고 더 좋은 달 또 더 자세히 알 수 있는 거죠?
음. 그렇죠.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 찬바람이 불어야 모든 게 좋아질 거예요. 예, 예, 예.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예.
감사합니다.
네.